아, 이렇게 닭발, 꼼장어, 닭다리살, 닭목살.
저 묵사발도 시원하고.
예.
아, 순두부.
아, 네.
순두부찌개, 야.
이것도 그냥
예.
아,
저렇게 비주얼이 나왔었군요.
매콤한 거 먹을 때 이제 계란찜만한 게 없어요.
네.
안주 중에 제일 좋은 게 계란이거든요, 사실. 아, 닭목살. 저거 국산 닭이 아니지 않을까요? 뭐 브라질 닭 이런 게.
저는
맛있었어요.
특히 저 마늘 소스.
양념장.
예.
아, 우리 마늘의 민족.
그죠.
마늘 진짜 많이 넣어줘가지고 좋더라고요, 저는.
예.
날치알인가요?
네.
네, 맞아요.
날치알 마요네즈.
날치알, 마요네즈.
마요네즈. <laughs> 아, 밀당을.
네. 네.
예, 유명한.
아, 닭다리살을 보통 점여서 길게 펴주잖아요. 이건 썰었어요.
네.
네. 아, 닭똥집. 저기도 닭똥집이 신선한 게 좀 느껴졌습니다.
저는 저게 제일 맛있었어요. 꼼장어.
그냥 뭐 코스로 갔네요, 그냥 진짜.
할 줄 알아요.
예. 꼼장어까지 먹었으면 저기서 뭐 나올 만한 메뉴 다 먹어본 것 같은데요?
그렇죠. 메인 나왔습니다.
예.
저 촬영용 주먹밥 탑.
밥을 올렸죠. 데코를 했죠.
그렇죠.
네.
국수도 시켰어요?
아, 마무리.
예. 마무리를 또
수육 싸 먹듯이.
예.